어, 말씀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어, 붙잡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절대 계획을 붙잡는 사람이 기도의 사람. 기도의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기도의 사람은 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사람. 기도의 사람은 오늘 말씀을 쭉 서론부터 본론까지 또 결론까지 말씀드릴 것인데, 어, 문제가 왔는데도 그 문제 속에서 답을 찾고 갈등과 어려움이 왔는데 세계복음화라는 훈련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과정이었구나라고 깨달은 사람. 어, 똑같이 문제가 오고 똑같이 갈등과 어려움이 왔는데 기도의 사람은 달랐거든요. 그걸 보고 뭐라냐? 이십사 시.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목사님 카톡방에 이십사 시라 그랬는데 왜, 왜 이십사 시니까 어, 이사 가세요 그래요. 그래서 아, 역시 위기가 오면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기도의 사람은 위기가 올 때 어떻게 하냐? 영적 서밋으로 성장하고 영적 서밋으로 세워져가는 아, 응답이 되어지는구나 라고 이렇게 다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생각과 마음 뜻을 판단하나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은요, 우리의 모든 것까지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셔요. 그러니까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그 사람, 그 렘넌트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우리 렘넌트는요, 가만히 있는데도 하나님은 응답이 계속 오게 하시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붙잡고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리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계속 역사를 확인시켜 주셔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예배의 축복이에요. 예배. 너무 중요하죠.
그냥 예배가 아니라 피의 제사의 예배, 언약 붙잡고 드리는 예배. 그 피의 제사 드리는 예배를 놓치는 가인, 피의 제사의 비밀을 누리는 아벨, 너무나도 틀려, 틀렸어요. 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날마다 체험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은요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그 비밀이 바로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답을 주는 렘넌트. 렘넌트는 이제 어느 날 확인할 거예요. 아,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도 말씀으로 답을 줄 수가 있는구나. 이걸 확인하게 돼요. 어, 목사님 나는 어린데요. 어린 렘넌트들도 어느 날 깨닫게 될 거예요. 아, 내가 각인 뿌리 체질 내려지는 것이 바로 복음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 이렇게. 왜냐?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은요, 이 복음으로 세상 살리고 복음으로 복음 없는 그 사람들을 살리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부모님들도 교사 선생님들도 깨닫게 되어질 겁니다. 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많은 우리 후대들이 복음을 몰라서 복음을 놓쳐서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고 어려움을 겪고 문제가 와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고통받고 있고 한계가 와서 황폐함 속에 어, 위기 가운데 빠져 있죠. 너무나도 더 이상 그 후대들이 이렇게 살지 않도록 저희가 완전히 무장시키려고 하는 게 이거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힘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렘넌트 운동을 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답을 주는 우리 렘넌트, 그 렘넌트들이요 붙잡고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러 <clears throat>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흑암의 권세는 무너집니다.
방주 안에만 들어오면 다 살리라. 방주는요, 축복입니다. 축복. 그 방주의 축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사람들은 치유되어져요. 다 병들어 있거든요. 하나님을 떠나서 병들어 있고, 복음을 몰라서 병들어 있고, 외적으로 병들어 있지만 사실은 더 문제는요, 내적으로 병들어 있잖아요. 지금 계속 아홉 시 뉴스 보면요, 난리 난리 난리도 아니에요. 다 뭐냐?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모세에게 다 그러잖아요. 왜 모세에게 그럽니까? 답이 있는 자. 우리 렘넌트는요, 답이 있는 자예요. 각인 뿌리 체질. 피제사 드리러 가라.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예배는 그냥 예배가 아니고 피의 비밀 가진 예배. 그러면 내가 그게 깡 이러면서 그 피를 드린 거냐? 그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그 렘넌트, 그 렘넌트만이 아니라 그 운동할 자, 이걸 지속할 제일, 제이, 제삼, 제사, 제오 알유티씨 운동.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피 제사 드리러 갈 때 흑암의 권세는 넘어가리라. 유월이요, 유월. 유월절, Passover 그러잖아요. 희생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믿어질 수도 없고 과학적으로도 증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번에 사유리가 나왔잖아요. 사유리가 말도 안 돼. 창조적으로 성경적으로는 있을 수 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니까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경험으로는 절대 안 돼요. 믿어질 수가 없고요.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니까요. 내 마음과 내 뜻대로 후대 키워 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되어집니까? 화가 하루 열두 번, 백 번은 나시잖아요. <laughs> 속 터지죠. 저는 메시지 준비할 때마다 밖에서 막 그런 뭐 일 터질 때, 우리 장로님 그러시죠? 와, 뭐 장난 아니거든요. 자꾸 문 열었다 왜 무슨 일이야 자꾸 그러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뭐 애기 엄마가 문제도 아니고 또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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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요. 어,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이 우리 후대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그가 징계를 받았는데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았는데 우리의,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모든 문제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렘넌트는요, 결론난 인생. 이 믿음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을 하면 되냐? 세 가지만 최고 누리는 렘넌트. 언약을 붙잡고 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평생 이면계약. 세 가지 최고 누리는 렘넌트. 세 가지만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는요, 누리, 누리면, 누리기만 하면 돼. 복음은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누리기만. 어떤 것을 누리냐? 나는 최고 복음의 사람이 되겠다. <clears throat> 복음의 사람. 목사님, 내가 무슨 복음의 사람입니까? 이미 나는 복음 안에 있는데 복음의 사람이 뭐냐? <clears throat> 나는 어떤 문제가 오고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친구들을 만나도 복음의 눈으로 보겠다. 이 말이에요. 복음의 눈으로 재해석하겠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보니까요, 요셉이 이랬어요. 요셉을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형들이 한번 봐보세요. 요셉을요 시기하고 질투해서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죽이려고 하죠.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죽여버리려고 구덩이에 빠뜨립니다. 그 다음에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돈 주고. 그런 형들을 어떻게 하냐? 형들을 다시 재회합니다. 그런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뭐냐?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앞서 보내셨나이다. 복음의 사람은요, 모든 것을 복음으로 재해석, 이런 우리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의 사람, 우리 오직예수교회, 우리 주일학교 모든 렘넌트들이 이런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이 다른 렘넌트. 어딜 가나 무엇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요, 틀리다니까요. 두 번째, 나는 최고 기도의 사람이 되겠다.
어디를 가거나 무슨 일을 하, 해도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의 기도가 있다니까요. 창세기 삼십구 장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요. 아니 요셉이 요셉의 문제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노예로 감옥에 끌려갔거든요. 그런데 여기 성경에 이렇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 뒤가 아주 대단합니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지금 말로 하면 성공한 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그 뒤에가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완전 불신자가요, 요셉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봤다니까요. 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요 그의 범사에 항상 늘 영원히, 영원히는 아니죠, 항상 늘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누가요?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여 함께 하심을 보았더라. 그리고 임마누엘, Oneness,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 우리 렘넌트, 나는 최고의 전도의 사람. 어떤 전도의 사람이냐? 목사님, 나는 내가 있는 현장에 복음 전하고 재앙 막는 그리스도의 대사 되겠습니다. 이렇게 언약 붙잡으라니까요. 나는 기도의 파수꾼 되겠습니다. 그게 Platform, 파수망대, 그리고 Antenna라니까요. <clears throat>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오늘 본문이에요. 바로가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어 되, 되기 전에 바로가 다 그랬어요. 요셉을 보면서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요셉을 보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우리 요셉을 어떻게 볼 수 있으냐? 모든 신하들이 요셉을 딱 보는데 좋게 여긴지라. 다르죠, 달라. 투표를 딱 해요. 이제 학생회장, 총학생회장을, 아니 반장 선거를 하는데 뭐 요즘에는 난리더만요. 옛날하고 틀리게 피켓 들고 뭐 이렇게 엄마 아빠 막. 그런데 이제는 우리 아이를 딱 뽑으려고 하니까는 뭐 만장일치야. 이 아이가 성령으로 충만한 자. 얘 아니면 안 돼. 이것을 누리는 최고의 축복의 한 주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응답 누리는 렘넌트의 특징이 있어요. 이 응답을 누리는 특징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누리는 특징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어디로부터 나오냐. 모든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모든 것이 강단 말씀. 모든 것이 강단 말씀 중심 속에 기준이 말씀이에요. 말씀. 내가 원하는 거, 내 입맛 따라 내 들린 귀에 들린 거 좋은 것대로가 아니고 말씀 속에서 나온 거예요. 말씀. 강단 말씀 속에서 우리 렘넌트 예배까지 다 이렇게 나온 거야. 흐름을 타는 거예요. 흐름. 전체 흐름, 강단 말씀 흐름, 현장 메시지 흐름이 우리 렘넌트에게 어릴 때부터 이게 젖어들어야 된다니까요. 가랑비 전, 비 젖는 것처럼. 그 렘넌트들이요, 한 시대에 움직이는 서밋이 되어져요. 모든 것이요, 현장 말씀 흐름 속에요. 왜냐, 현, 현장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흐름 속에. 목사님은 어렸을 때 수영을 했거든요. 수영을 했어요. 처음에는 수영을 이렇게 했는데 수영을 할지 모르니까는 꼴찌를 했어요. 수영 대회 나가서. 그러니까 처음 다이빙서부터 이제 자유형을 이렇게 배우다가 처음에는 잘 못하니까 꼴찌를 했어요. 전 사이판에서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는 육 등, 그 다음에 오 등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나중에 알게 된 게 뭐냐면 이 수영에는 이렇게 흐름이 있더라고요. 흐름, 이렇게 흐름. 그 물을 물을 이렇게 타야 되는 게 있더라고요. 타야 되는 게. 막, 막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흐름. 말씀 세상에도 흐름이 있잖아요. 흐름. 현장을 살리기 위한 렘넌트는요, 이 흐름을 타야 돼요. 어떤 흐름이냐? 말씀. 세 번째, 모든 것이요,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것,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나에게 주시는 것. 이걸 많이 놓치더라고요. 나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이게 결론입니다. 나만의 이 말씀, 나에게 주시는 이 <clears throat> 나만의 말씀을 누리는 길. 누리는 길. <clears throat> 목사님 다른 것이 한 게 아니고 평생 이것을 했어요. 나만의 누리는 길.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이것을 조용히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기도. 오늘 성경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이 총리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셉이 평상시에 누렸던 비밀이 무엇이냐, 이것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어려움이 왔을 때 그것이 아니라, 문제가 왔을 때가 아니라 평상시에 요셉이 누렸던 그 비밀, 영적인 힘이 무엇이냐, 이것을 찾는 거예요. 요셉은 항상 창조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요셉만의 비밀이 있었다니까요. 임마누엘. 어디 있어도 괜찮아요. 우리 렘턴은, 렘넌트는요, 어릴 때부터 이것만 알면 돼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교사 선생님, 선생님들께서 이것만 알려줍니다. 기도의 비밀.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과 공간은 초월합니다. 저는 항상 기도해요. 제가 여기서 기도해도 시간하고 공간을 초월하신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에 역사해 주옵소서. 왜냐하면 저희 애는요, 학교 가거든요. 흑암의 권세는 이미 꺾일 줄 믿습니다. 내 영혼 속에, 우리 후대의 영혼 속에, 저희 대학 청년들 영혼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삼칠 나라 살리는 그 빛이 제게 있는 현장에, 그 현장의 삶 속에 완전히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저희들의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십사 기도의 사람으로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